야, 눈사람 오랜만에 보네. 땅콩이가 요걸로 바뀌는데. 할배님 죄수방을 봐봐. 할배님. 할배님 옆을 봐봐. 나는 악질. 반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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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.
79 있는데요?
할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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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배.
앞에 79 있는데요?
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는 79. 어? 왜 문이 잠겨있지? 어? 어? 미안하다 칠구야. 미안하다 내가. 느낌이 좋지가 않아. 오, 예쁘다. 어떻게 알았니? 몰랐는데 내가 그냥 보여준 것 같기도 하고. 학자님 나도 데려가줘. 학자님. 학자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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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 데려왔어. 학자님 뒤에. 앞에 데려왔어. 학자님 학자님.
아니었어.
아!
아이고.
당신이 선물이라고 했던 거.
아니 선물이 도대체 뭐야 선물이.
오늘은 얼마나 많은 죄수들이 총 맞아서 죽을까?
우리가 터지기 전에 죄수가 먼저 터져야 돼.
손들어 손들어.
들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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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어.
들었어.
근데 되게 빨리 오셨는데요, 다들?
다들 학살하려고 일찍 오더라고요.
예?
저 왜 죽어있지?
애들 다 같이 가죠? 왜 안 오냐? 그냥 갈까요 저희끼리?
뭐 그냥 가죠, 그냥 가죠.
안 돼요.
아, 죽였나 보다.
예?
카드 있어요, 카드 카드?
가자 가자. 구해왔어. 과학자 구했어. 가자.
지금 나 살기도 바쁜데 뭘 구하러 간다는 거야 지금?
뭐라고?
쭉 직진.
예?
그냥 이 죄수 죽이는 거 어떨까요?
에이.
그것도 근데 공정하게 다른 죄수들 다 총 맞아 죽었는데 그 죄수들에게 미안하지 않아요, 죄수님?
말 잘 들으잖아요.
관전자들에게 미안하지 않아요? 다들 죽었는데.
말 잘 들을게요.
야, 어디가 땅콩아, 어디가? 어디가?
나 탄 없어. 들어.
탄이 없어, 탄이 없어.
아이고.
좀비다, 좀비, 좀비 많다, 좀비 많다.
지나가요 사구. 나 왜? 어? 어, 나 뭐, 어? 어? 핑 튀더니 트레이서 당했어? 죄수 손 가만 보니까 예쁜데? 어, 왔다. 사구 땅콩이고 저영군 앱에 붙었어요. 저 마지막 죄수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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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빨리 따라와. 제가 체포해서 내보낼게요 그러면.
저요 P20 가드에게 맞았어요. 아, P, P, 5, P5, 5, 15D 들어오네? 오, 권총 과학자 거였구나. 세발 쏜 거 누구에게 쐈을까? 님들 괜찮아요?
네.
거기 저 성광 있어, 성광이야.
괜찮아요, 괜찮아?
빨리 까요, 빨리 까, 빨리 까. 여기.
그러니까
애들 오잖아.
댕댕이, 댕댕이, 댕! 님들 다들 서버실 가서 어? 아니.